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만 잘 모르는 주제, 바로 풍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풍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형기론 그리고 리기론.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하면 풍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먼저 형기론. 형기론은 땅의 생김새, 지형, 물길, 바람길처럼 실제로 존재하는 환경 요소를 관찰하는 관점입니다. 바람이 세게 불면 춥고 불편하고, 물이 고이면 습해지고, 햇빛이 잘 드는 집이 살기 좋은 것처럼 환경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영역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습니다. 반면 리기론은 전적으로 다릅니다. 음양오행, 팔괘, 방위, 기, 혈 같은 추상적 개념을 실제처럼 전제하는 체계입니다. 음과 양이 실제 물질처럼 존재한다. 오행이 실제로 작용한다. 기가 흐른다. 명당은 기가 모인다. 모두 실체가 없는 사유체계일 뿐 검증된 적은 없습니다. 이것이 바로 리기론은 상상으로 만든 체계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여기서 또 하나, 풍수에는 양택과 음택이 있다고 합니다. 집터와 묘터를 나누는 개념이지요. 그런데 음택 풍수는 혼과 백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전제로 만들어진 이론입니다. 혼은 하늘로, 백은 땅으로 남는다는 유교도가적 세계관에서 나온 것이고, 이 전제가 무너지면 음택 풍수 전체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불교와 풍수는 어떤 관계일까요? 불교는 음양론을 인정하지 않고 혼백을 인정하지 않으며 그 교리 체계는 음양오행설과 전혀 다릅니다. 스님이 형기론 관찰 정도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기론을 가지고 집터를 본다거나 묘자리를 잡아준다면 그것은 이미 부처님의 가르침과는 관계없는 일입니다. 부처님의 법을 따르지도 않는데 어떻게 스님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?